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승우입니다. 11월 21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그 국채금리가 또 하락을 했고 달러가 또 약세로 바뀌었고 그래서 기술주 중심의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다우는 0.58% 올랐고 S&P 500은 0.74, 나스닥이 1.13%. 근데 이제 특히 그 내용을 보면 오픈 AI 그 창업자였던 그 샘 울트만이 마이크로소프트로 합류한다고 전격적으로 발표가 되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2.05%나 상승을 해서 최고치죠. 예, 그렇게 됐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AI 관련해서 엔비디아도 최고치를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코스피도 그 미국 시장 그 상승에 힘입어서 출발부터 0.5% 이상 상승하면서 단숨에 지수 2500을 넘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 이후에 그 외국인들이 빠르게 그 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기관과 함께 그 외국인과 기관이 그 양매수를 하면서 장중에는 뭐 1% 이상 이렇게 올라가기도 했었습니다. 지수가. 그래서 뭐 그랬지만 오후 돼서 뭐 크게 되밀림 없이 그런대로 그냥 상승을 유지하면서 오늘 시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3,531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1,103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4,386억을 순매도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는 드디어 이제 2,500을 넘어서서 2510.42. 예, 이거 제 기억으로 2개월 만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제보다 0.77% 상승하면서 끝냈습니다. 코스닥도 출발할 때 아예 0.4% 이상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그 기관이 매도 우위를 계속해서 지켰어요. 물론 이제 뭐 끝날 때 외국인들이 조금 이제 매수에 가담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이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외국인의 매도가 조금 둔화되면 지수가 좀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뭐 그런 움직임을 하루 종일 계속해서 보였습니다. 오늘 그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최종적으로 152억을 순매수했고요. 기관은 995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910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코스닥 지수는 817.01포인트, 어제보다 0.48% 상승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 순매수가 오늘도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외국인 순매수가 수급의 상당 부분 좀 차지하는데 어제보다 외국인은 오히려 그 매수를 늘렸습니다. 예, 그런 모습을 보여서 이게 숨고르기 이후에 이제 재상승하는 추세를 좀 완성시켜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코스닥은 아직은 좀 숨고르기권에 그냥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완벽하게 벗어나지는 못했다. 내일 좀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은 코스닥은 다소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환율은 또 떨어져서 1289원 20전, 2원 40전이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시총 상위의 좀 그 특징을 보면 오늘 이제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807억을 순매수했고, LG에너지솔루션 105억, SK하이닉스 142억, 삼성바이오도 7억, 포스코홀딩스 89억, 현대차 10억, 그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46억, 셀트리온 141억. 그런데 오늘 판 게 LG화학, 기아, SDI 이런 것들은 좀 팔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는 163억, 68억 이렇게 샀는데 그 다음에는 전부 팔았어요. 그 LG화학 94억 사고, 그 다음에 SDI를 182억, 셀트리온을 98억 이렇게 사서 오늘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한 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이버, 셀트리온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코스닥에서 에코프로 BM하고 에코프로, L&F, 외국인들은 에코프로 BM은 249억을 순매도했고 에코프로는 162억을 순매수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L&F도 21억을 팔았습니다. 기관은 에코프로 BM을 91억, 에코프로를 41억 이렇게 순매도를 했고 L&F만 6억을 사는데 그쳤습니다. 오늘 뭐 섹터별로 보면은 뭐 어차피 이제 제일 먼저 얘기해야 될 게 뭐 AI 챗봇 관련 이런 거죠. 그 앞서 말씀드린 그 오픈 AI 창업자면서 전 CEO 샘 올트만이 마이크로소프트를 이제 합류한다고 발표하고 그 합류 소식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그 주가가 377.44센트요. 그래서 2.05%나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만들었고, 그거 이제 영향을 받아서 우리 시장에서도 거기에 이제 관련된 것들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또 반도체 관련도 엔비디아가 이제 사실 오늘 그 내일 아침, 장 끝나고 1시간, 그러니까 내일 아침 7시쯤 실적 발표되죠.
그런데 오늘 미리 어제 전일 대비해서 2.2%나 상승해서 504달러를 넘어가는 최고치를 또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ARM, 뭐 인텔 이런 것들도 상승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5% 상승하고 뭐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시장에서 이거를 그대로 가져오면 우리는 이제 HBM이죠. 그래서 내년에 이제 HBM 호황 대비해서 뉴스도 나왔지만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생산 능력을 확대하겠다. 뭐 이래서 이제 반도체 관련 또 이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눈에 띄는 게 이제 엔터인데, 증권가에서는 그 YG 플러스가 내년부터 그 제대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전망 보고서 때문에 이제 상승을 했고, JYP 같은 경우에 그 박진영 씨가 매수 최적기다 뭐 이런 얘기를 그런 발언 때문에 그걸 계기로 이제 강세 보였고, 나머지들도 엔터주들이 좀 비교적 상대적으로 강하게 움직였는데, 한 증권사에서 엔터주들이 내년에 그 이익 레벨이 그 성장하는 그 3단계의 성장을 시작한다, 이렇게 이제 리포트를 좋게 썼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영향을 좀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육계 뭐 수산 이런 거 대체식품 관련해서 좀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건설주 대표주들이 건설주에 대한 재조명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이제 교육, 일자리 뭐 이런 거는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게 약간 이슈성인데, 예, 어쨌든 간 그렇게 해서 어제에서 오늘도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하면 미국의 그 AI 관련 또 반도체 이것들의 움직임을 우리 시장이 오늘 그대로 좀 받아서 상승의 발판을 좀 마련한 그런 날이었다. 그래서 뭐 지수도 코스피 기준 2500이 넘어가 2510포인트가 넘었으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뭐 아는 분도 계셨겠지만 삼성전자가 은근슬쩍 52주 신고가를 장중에 만든 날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을 이제 좀 들어가서 보면 지금 이제 시장에서 우리가 뭘 주의 깊게 봐야 되느냐, 뭐 뉴스들도 많고 이런데 그런 이제 들려오는 뉴스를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샘 알트만 이 얘기입니다. 이 샘 알트만이 오픈AI 창업자면서 전 CEO인데 이 해임을 당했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뭐 복귀시켜라, 복귀해야 된다. 직원들도 뭐 700명 중에 한 500명이 안 돌아오면 우리 다 떠난다, 막 이러고 이제 뭐 난리가 한번 났었죠. 그래서 그 복귀를 추진한다, 뭐 이런 게 거론되다가 갑자기 마이크로소프트로 전격적으로 합류한다고 발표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AI 전담 파트를 만들어서 이거를 담당할 거다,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건 때문에 어제 이제 미국 시장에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 또 AI 이제 관련돼서 엔비디아 역시 그 현지 시간으로 이제 오늘 밤에 열리니까 저녁이죠. 근데 우리 시간으로 아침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또 그냥 사상 최고치를 미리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내일 정말 실적이 발표되면 사상 최고치를 만들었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 한번 접고 갈지, 그거는 좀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이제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얘기가 들리면 아이 뭐 나는 뭐 그 주식 없으니까 이렇게 쉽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잘 새겨볼 필요가 있다. 이제 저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 흔히 하는 얘기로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 이걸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AI에 대해서 말이 많았잖아요. AI가 뭐 너무 빨리 이렇게 하고 그러면 뭐 부작용이고, 근데 그 어떤 것도 부작용 없는 게 없죠. 부작용 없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이거는 뭐 심지어는 뭐 그냥 일반적으로 뭐 AI가 인간을 뭐 지배하고 뭐 이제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그 속도 조절에 대한 AI 속도 조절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이번 건을 계기로 해서 그 AI가 굉장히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행될 거다. 그리고 상업화도 굉장히 빨리 될 거다 하는 거를 우리가 좀 여기서 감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AI 관련이 어쩔 수 없이 시장의 주요 화두로 자리매김을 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AI 발전 속도가 너무 빠르다. 그래서 뭐 천천히 또 안전하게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이 샘 알트만이 그 마이크로소프트로 가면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는 굉장히 본격적으로 상업화에 좀 박차를 가해서 빠른 템포로 진행시킬 것이다는 거죠. 이제 그게 이제 시장의 우리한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뭡니까? 그 AI 이렇게 해서 이제 관련주를 굳이 따지려면 우리는 이제 HBM 관련돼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빼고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계속해서 그것들이 향후의 시장을 이끌어가는 선도주 중에 하나일 거라고 계속해서 얘기는 해왔지만, 이번 이제 이 건으로 해서 그게 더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삼성전자가 장중에 52주 최고가를 찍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우리 잘 모르지 않죠. 매일 보고 있으니까 삼성전자. 그렇지만 그냥 뭐 이렇게 딴 것처럼 막 이렇게 핫하게 막 이렇게 되지 않았는데 그냥 은근슬쩍 와서 뭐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중요한 시그널이죠. 물론 이제 오늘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이번에 올라가면 삼성전자가 73,800원 봅니다. 이렇게 이제 <laughs> 말씀드렸죠. 근데 오늘은 뭐 72,800원에 끝났지만 장중에 73,400원까지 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이제 계속해서 막 삼성전자가 이제부터 불붙어서 간다 이럴 수는 없고, 한 수 접고 갈 수는 있겠죠. 접고 갈 수는 있겠지만 문제는 뭐냐면 삼성전자가 그 반도체 그 업황도 나쁘고 그러는 사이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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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오늘 52주 신고가를 찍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외국인들이 이번 달에 삼성전자만 1조 7천억이 넘게 샀어요. 그러니까 11월 1일부터 시작해서 1조 7천억이 넘게 샀고, 기관도 8,700억 이상 샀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알길이 삼성전자라는 게 코스피 200 지수에 상당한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게 파생에도 굉장히 영향을 주죠. 그렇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11월 1일부터 선물에서 한 3조 1천억 넘게 샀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매수를 해오고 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왔다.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근데 삼성전자, 우리가 흔한 얘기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삼성전자가 살아나야 시장이 산다. 뭐 이런 얘기 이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보고 안 살아났다고 얘기할 수는 없죠. 안 살아났다고. 그리고 뭐 삼성전자 그 실적이 뭐 이렇게 기가 막히게 뭐 52주 신고가를 올린 만큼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런 쪽으로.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삼성전자는 52주 고점 찍었으니까 한번 접고 갈 수는 있지만 그게 또 다시 막 내리꽂는 그런 거는 아닐 것 같고, 예, 그래서 이제 뭐, 예, 그동안에 이제 우리는 사실 삼성전자보다는 다른 쪽 얘기를 많이 했죠. 그쪽에 시선을 많이 뺏기고 있고, 특히 이제 뭐 2차전지 관련 쪽이나 공매도 관련 쪽 뭐 이렇게 이제 됐었죠. 예. 그래서 이제는 이거를 우리가 만약에 놓치고 있었다면, 아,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시장에서 이거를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미국 시장이 그럼 과연 이제 여기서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서 흔히 말하는 산타랠리를 할 건가, 이것도 우리 잘 따져봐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는 이런 거잖아요. 연준의 그 지방 연준 총재들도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시장이 바라는 건 뭐냐면 금리가 멈추는 게 아니에요. 금리 멈추는 거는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하는 거잖아요. 금리 이제 멈췄다, 못 올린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금리가 그럼 언제 떨어지느냐는 거죠. 언제 떨어뜨리느냐. 그런데 그 떨어뜨리는 조건으로 연준은 2%의 인플레이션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따지고 보면 2%를 왜 정했는지 이것도 저도 잘 모르겠는데, 예. 근데 하여튼 과거에 뭐 기준으로 2%, 이 정도면 reasonable하다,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해서 된 건데, 이게 지금 뭐 CPI 이런 거 나오고 그러면 조금씩 줄기는 하지만 이 2%대로 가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러면 뭐 못 갈 건 아니지만 쉽지 않다는 얘기는 상당히 오랜 기간을 필요로 한다. 근데 이제 지금 시장 입장에서 보면 그럼 그때까지 금리를 안 내리고 계속 higher for longer 이거를 계속 유지하면 시장이 버텨내겠느냐 하는 이제 문제가 또 있고, 차라리 이거 말고 또 한 가지 조건은 뭐냐면 그냥 경기 침체가 되는 거예요. <laughs> 경기 침체가 와서 소비 위축되고 막 이러면 그러면 이제 연준이 금리를 내릴 명분이 이제 생기죠. 근데 그것도 조만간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뭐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소비가 뭐 다소 위축된다 이렇지만 그 위축의 정도가 경기 침체를 걱정할 만큼 그런 것도 아니고, 나름 이제 미국은 좋거든요. 지금 아직도 임금도 그렇고 나름 괜찮아요. 그런데다가 이번에 이제 미중 정상회담 했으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이제 공급망에 대한 뭐를 좀 정리를 해서 숨통을 좀 틀려고 그러고, 중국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중국도 뭐 그래서 좀 조만간 그 계속 그 후속적인 회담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풀려가지 않을까. 근데 이제 뭐 보안 사항이 되는 그런 거야 어쩔 수 없겠지만, 나머지 부분에서는 상당히 뭐 합의점을 좀 찾아내지 않을까, 개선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게 뭐냐면 시간 싸움이에요. 이게 금리가 높아진 상태에서 오래 기다리면 기업들이 힘들죠. 기업들이 힘들게 되면 그 기업들이 힘든 것 때문에 주가가 빠져요. 그런데 이게 뭐 예를 들면 아직 그 10년 만기 국채로 봤을 때 4.4%가 낮은 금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이게 높은 금리인데 이게 이제 툭 떨어져야 기업이 사는 건데, 예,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에서부터 연말까지 해서 소비가 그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크게 늘어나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그게 또 4분기 기업 실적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게 먼저 오느냐의 시간 싸움을 지금 하고 있어요. 뭐 경제라는 게 그런 거죠. 이렇게 답이 딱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시장을 이렇게 보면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지만 한 가지 분명하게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애써서 잘 가는 시장이라면 잘 시장이 가고 있어요. 그러면 그냥 불필요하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지금은 애써서 잘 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매매 원칙상 매수 시그널이 완벽하게 구분돼 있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뭐 종목에 따르든지 아니면 시장 전체가 내리 그냥 박는 그런 시장인데 거기서 억지로 희망 회로를 돌릴 필요도 사실 없어요. 지금 시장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어떤 게 먼저 오느냐에 지금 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두 가지만 조심한다면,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그냥 먼저 가거나 또 한쪽에 너무 쏠려서 그렇게 무리하게 시장을 보지 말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나름 괜찮은 시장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그런 거 요새 느끼실 거예요. 그냥 나름 괜찮은 시장이다. 이 정도라면 그렇게 저도 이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그 중립을 잘 찾는 거 있잖아요. 그 무게중심을 잘, 시장의 무게중심을 잘 찾아가는 거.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방법으로 매매원칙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오늘 그 오후, 잠시 후에 7시에 그 백만개미 스쿨에서는 과연 산타가 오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정리는 이렇게 하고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